하면서 강현 선수가 2위 유지.
오, 예.
강현 라인, 날카로운 라인 강현. 유관영, 유관영
유관영, 철벽 유관영 못 가게 하겠다.
솔로스마스 기어 25개. 제가 저번에 1000코인 뽑았거든요. 여기서 한번 우리 매니저 계정이지만 1000코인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손이 금손이 맞다면 5개는 한 번씩 가자. 불안불안해. 어허. 일단 무제한 한 개. 양초 핸드봉. 자, 이렇게 일단 재료들 다 끝나봤고요. 자, 20개 연속으로 가보겠습니다. 허스키. 좀 상자가 안 좋은데 이 기어가. 우리 1000코인 한 번만 뜨자. 1000코인 뜨면 끝난다. 야, 무슨 팩기어야? 몬스터구. 핸드봉. 요번 핸드봉은 루치 20% 핸드봉이 있대요. 그것도 좋으니까 그거 떴으면 좋겠다. 우리 뾰뾰 배치펫. 코튼 XXE. 왕문어구. 기린펫. 스프린트구. 붓 X 무제. 제발 하나만 뜨자. 오, 핸드봉 무제. 나이스. 일단 안 까지고 다시 핸드봉. 트리 핸드봉까지. 나이스. 마지막은 날령패스로 마무리. 이 핸드봉에서 루치 20%가 있는데, 아, 이 양초 핸드봉이 20%네. 우리 10%랑 15% 먹었는데 우리 20%는 못 얻었네. 다음에 한번 다시 해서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